교토의 100년 넘은 가게들 10곳 내돈내산 직접 먹어보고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1913년 오픈한 신신도, 인기 메뉴는 크루아상과 프렌치 토스트고요. 빵과 커피는 계속 리필이 됩니다. 쇼후쿠테이 4대를 이어서 100년 이상 운영되고 있는 곳이고요. 수타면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 메뉴는 타니우동과 카레우동. 동양정은 125년 된 경양식집인데요. 함박스테이크로 유명합니다. 런치 세트를 이용하시면 저렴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140년 전통의 스끼야끼 전문점 미시마테이. 음식은 직원이 모두 조리를 해주고요. 소고기는 남의 돈으로 먹는 겁니다. 비쌉니다. 1925년 오픈한 Star Restaurant. 오므라이스 전문점인데요. 특별한 장점이 없고 직원이 불친절해서 패스. 교토 고등어 초밥의 원조 242년 전통의 이즈우입니다. 초밥 하나가 입안 가득 꽉 찹니다. 6대를 이어온 장어요리 전문점 쿄고쿠 카네요. 아, 저는 별론데요.
장어덮밥이 아니에요. 계란덮밥이에요.
그래서 찾아온 곳은 150년 전통의 장어덮밥 전문점 카네쇼입니다. 카네쇼의 시그니처 메뉴는 킨시동입니다. 특제 소스에 참깨, 장어 반마리, 계란지단이 포슬포슬 올려져 있습니다. 장어, 계란지단이 비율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밥을 끝까지 먹는 동안 뭐 하나 부족하거나 남는 게 없이 딱 맞습니다. 550년 전통의 소바집 혼케오와리야. 이곳은 5단 소바가 유명한데요. 소바 맛도 좋지만 튀김이 맛있네요. 1947년에 오픈된 이노다커피. 실내 분위기는 호텔 커피숍 같달까? 이곳의 특징은 200년 전통의 넬드립 방식으로 커피를 내린다는 것. 커피와 케이크 맛이 제법 좋습니다.